예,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1년 과정을 한 번 등록하고 합격 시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인원이 대폭 증가하면은 받아줄 수가 없어요. 지금 한시적으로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기회를 여러분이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 국방학원은 본부가 계룡시청 정문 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계룡은 육해 공군본부가 있고 육군훈련소와 육군대학교가 근접이 있습니다. 제 국방학원에서 합격 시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, 그냥 강의만 듣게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도 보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와서 체험도 할 수 있고, 현역에서 먼저 체험도 할 수 있고, 실제 본고사 응시하는 반기는 전 인원에게 직접 와서 출강시험도 할 수 있고 택배로 다 발송하고 모의고사를 동영상으로 해설해 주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을 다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특히 저희들은 카톡방에서 매일 학습 지도를 하고 있어요. 아침 인사부터 해서. 그리고 밴드에다가는 매일 또 모의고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일일 일 문제풀이를 해요. 일일 일 문제풀이. 그러니까 이제 일일 일 문제풀이라는 거는 하루에 한 번씩은 매일 시험을 출제해서 여러분들 시험을 보게 문제풀이 하게 해준다는 거예요. 이것도 엄청난 거예요. 예. 그래서 현직 일반직장 합격생이 또 강의도 하고 시험도 출제하고, 밴드에서도 여러분들 문제 풀어볼 수 있게 일일 일 핵심 문제를 올려줘요. 그냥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본고사에 반드시 나올 만한 걸 골라서 올려준다. 그리고 13년 경력의 한 교수도 일요일반에서 강의하고 시험을 하고, 현직 일반직장 대장은 토요일반에서 강의 시험하고, 이렇게 이중으로 교수 두 사람이 전 과목을 다 한다는 거예요. 강의와 시험을. 또 시험은 정규평가 모의고사로 해서 13년 경력의 한 교수는 다 복귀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 본고사 복귀한 걸 0점 사격하는데 초점을 두고 훈련을 시키는 것이고, 이게 끝나면 바로 다음 단계로 현직 일반직장 대장이 스파르타 시험이라고 해서 고난이도, 난이도를 높여서 만일 본고사에서 어렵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시켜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개 학원 다니는 효과가 있다.
자, 저희는 국방학원의 특징은 여러분들이 두 개의 학원을 다니는 효과가 있다. 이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 각각 두 명이 하기 때문에 전과목 시험과 강의를 두 개 학원 다니는 그런 효과가 있다. 그리고 저희들 저기 보면은 모의고사를 엄청나게 많이 보죠, 반기에. 예? 자, 여기 모의고사를 보면은 반기에 엄청나게 많이 봐요. 본고사 복귀한 거, 한 교수가 8회, 그 다음에 스파르타 평가 고난이도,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만일에 어렵게 나왔을 때 대응하기 위해서 현직 대대장이 실시를 하고, 그 다음에 본고사 직전에 리허설 평가라는 거예요. 리허설 평가. 본고사가 이번에 나올 만한 것만 골라가지고 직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시험을 보고 맞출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합격 전략평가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본고사 한 달 전에 8번을 2, 3일 간격으로 계속 시험을 보는 거예요. 그만큼 훈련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. 물론 여기에 이제 그 현역에서 미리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본고사 똑같이 문제를 복귀한 걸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수준평가라고 해서 6번을 보게 해요. 6번을. 그렇기 때문에 반기에 시험을 보는 사람들은 총 31회를 본다. 본고사 똑같이 100문제씩 가지고 2시간에 9시 반에서 11시 반까지 똑같이 현장에서 보는 사람도 있고, 너무 거리가 멀어서 못 오는 사람은 택배로 발송해주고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맞춰서 시험을 보는 것이고, 해설은 해설집을 올려드리기도 하고 동영상으로 해설도 해드립니다. 두 가지로 다 전해드리고, 특히 카톡방에서 1대1로 관리를 해드려요. 1대1 관리. 매일 질문 답변해요. 매일 질문 답변. 예, 교수진에게 카톡으로 의문사항 있으면 매일 질문 답변해요. 아, 처음에 좀 상당히 그것도 귀찮죠. 답변을 드리기도 귀찮아요. 하지만은 즉각 즉각 해드리고 있어요. 답변을. 예. 절대 뭐 귀찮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, 예, 특히 우리 현직 일반직장 대장은 아주 열심히 여러분들 공부를 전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, 그 정도 열성적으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예, 근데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멘토로서 지원을 해주고, 이 공부에 관련된 것만 학생들이 질문 답변하는 게 아니고 인생 상담도 많이 들어와요. 예, 그런 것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.
물론 교수진이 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본인이 집중해서 공부하고 따라오는 것도 중요해요. 그래서 가능하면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줄 것을 당부를 드리고, 추가적으로 등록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황 교수에게 5580-9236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제 국방학원은 한 번 등록으로 현재 합격할 때까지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다. 그러나 인원이 너무 지금 인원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늘어나면은 이 과정을 운영할 수가 없어요. 다른 학원처럼 1년에 150만 원이나 뭐 1년에 200만 원이나 이렇게 끊는 학원이 있더라고요. 우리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나 지금은 한시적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또 저희가 귀찮더라도 반을 나눠서라도 공간이 부족하면은 반을 나눠서라도 지원을 해드리려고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런 타이밍에 오셔서 공부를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있을 것이라 판단됩니다. 감사합니다.